보시면은 약간 되게 여성스러운 이런 디테일이, 이건 란제리.
이게 어, 네. <laughs>
네.
제가 은근히 가청자분들한테 받는 요구 중에 하나가 패션 컨텐츠 해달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때까지 그랬지. 내가 감히 무슨 패션 컨텐츠야. 근데 이제 오늘 드디어 패션 컨텐츠를 하죠. 근데 태풍이 되게 약해졌다고 그러던데? 나 지금 그래서 밥 먹고 거기 갔다가 병원 가기 전에 태풍 오면 나는 나갈 거거든? 그래서 영환이한테 고프로 빌릴 거야. 일단 점심을 먹고 패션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패션 컨텐츠를 못한 이유는 내가 패션에 대해서 뭘 알아. 아무것도 모릅니다. 맛있었다. 어, 비가 본격적으로 오는데요. 태풍이 시작인가요? 요건데 차.
예, 타고 계신 잔돈 갖다 드릴게요.
네네. 비가 이제 오네. 제가 생각할 때 패션은 자신감이다. 자신감 있게 입어버리면 된다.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요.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남들 다 사는 옷 따라 사지 마라. 근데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클래식한 뭐 그냥 흰 티, 청바지 이런 거면 괜찮아. 너무 트렌디한 건 좀 피한다. 두 번째는 패션보다는 운동이다. 옷이 잘못했다고 탓하기 전에 너의 몸을 탓해라. 그 다음 뭐 있나? 그 다음 뭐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패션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어. 그냥 난 내 멋대로 입고 싶은 거라서. 그러니까 나는 제일, 그래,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다. 내가 제일 피하고자 하는 거는 요즘에 트렌드가 이렇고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고 여기는 뭘 입고 이렇게 막 공식처럼 패션을 승화시켜버리는 어 그런 류들을 저는 제일 좀 지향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남자들은 좀 무던하게 갈 줄도 알아야 됩니다. 어, 너무 신경 쓰고 너무 옷 잘 입어버리고 너무 막 너무 그래버리면은 그것도 그것대로 좀 극혐이야. 어 그냥 좀 예 살짝 구리게 구린 맛이 있어야 돼요. 인정? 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좀 벌써 난 이런 데 오면 왜 이렇게 심장이 쪼그라들지? <laughs> 아, 이렇게 무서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방명록에 성함 한번 부탁드려요.
이거 얼굴 좀 써도 되나요?
아, 네네네네.
어. 어. 아.
이번 여성 컬렉션은 데이비드 린치 감독의 수사극인 트윈픽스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예.
어, 트윈픽스 되게 무서운 드라마인데?
보시면, 어, 맞아요. 수사극이에요.
어.
I ordered some hot milk from room service. Here's hoping that does the job and I'll be able to catch a few hours of quality sat time. Cooper here.
세요.
그 하나의 트윈픽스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해놨구나.
리미티드 에디션이어서 약간 느와르적인 느낌이 있는 이런 패턴도 사용이 돼 있고요.
트윈픽스 나오고 있네 막. 느와르. 어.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아, 내가 좀 이런 스타일 싫어요.
어, 너무 세서요?
그냥 예, 이것만 입, 입, 입던지.
이것만? <laughs>
<laughs> 유, 유튜버를 만났습니다. 후니세탁소 제가 네, 링크 아래 달아놓은.
안녕하세요.
간지난다 역시. 백바지 클래스. 이거 너무 금자씨 같을 것 같은데 좀 괜찮은데?
네.
이거 되게 괜찮은데? 이거만한 흰 티가 없다. 내가 볼 때 이건 진짜 금방 팔리겠는데 이런 거는?
삼만 구천 원. 저희 매장 직원분들도 휴가 내고 사러 가세요. 너무 품절이 빨리 돼가지고.
오바가 오바
어, 아니, 아니에요. 진짜예요, 이거. <laughs>
오바 같은데?
매장에는 구월 육일 날 저희가 오픈이 되고요. 수량이 한정적이어서 명동에 있는 눈스퀘어점이랑 그 잠실에 있는 에비뉴의 월드타워점 그리고 H&M 닷컴에서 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반적인 H&M 매장에 잘 없는 거죠?
네, 맞아요. 저희 H&M 스튜디오.
H&M 뭐라고 해? 스튜디오? H&M 스튜디오 라인이라고 H&M에서 좀 고급 라인, 그러니까 디자이너 라인,
네. 네, 고급 라인이죠. 네, 디자이너가 약간 특징적으로 네, 데이비드 린치의 영감을 받은.
데이빗 린치 라인, 영감, 영감 라인, preppin데 street한 느낌.
네.
그러니까 롱패딩의 시대는 갔어 이제.
거기다 출시가 됐고요.
이게 좀 짧아야 돼.
이제 짧, 네.
어, 이거다. 왔다. 이거, 이거 가야 됩니다 여러분. 저 이거 삽니다. H&M 타탄 체크 바지. 이런 바지 없잖아. 이거 얼마예요 바지? 칠만 구천 원. 나의 일 픽. 나 저거 산다. 저거에다가 까만색 입어도 되고 흰색 입어도 되고 회색 입어도 다 돼.
입어보실 수 있는, 제 생각에는 이태리 오이 입으시면은 저 벗겨드릴게요.
아니 바지는 아니 저걸 벗긴다고?
입어보세요. 네.
아니야, 이거 한번 갑시다. 컨텐츠를 위해서. 죄송합니다.
입어보세요.
예, 제가 한번 입어야 될 게 저거를 찍었는데 안 찍, 안, 안 입을 수가 없.
어, 이렇게 개판 쳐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나 찍었거든요 지금 사실. 근데 이거 괜찮지 않아? 어, 괜찮아. 없어요? 마네킹 벗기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육 한번 넣어볼까요? 이것도 예쁜데 옷이 다 작습니다 지금. 패션에 대해서 내가 뭘 <laughs> 진짜 내가 이거 하면서도 너무 웃긴다 내 자신. 이런 데 처음 와봤는데 되게 재밌습니다. 옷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기회를 주신 H&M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상호, 상호님 맞으시죠?
아니요, 아니요. 아, 맞아, 맞아.
와, 인스타 셀럽을 여기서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잘생겼죠? 어. <laughs>
연예인, 연예인 런업님. 어제 전자담배 라이브 하셨잖아요.
어, 어떻게 어, 바, 보셨네. 아.
네, 지켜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이거 저희 gift인데 저희가 모텔 약간 미국의 dining 모텔 사인에서 영감 받아가지고 약간 모, 네, 그 아메리카 <laughs> 약간 저희 트윈픽스 아니야 트윈픽스 나오는 약간 요런 느낌 호텔 깨워서 네 네, 그럼요.
모텔이요? 아. 어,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아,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우와, 저거 완전 좋다. 불 켜져요? 저거, 저거예요, 저거?
들어있어요. 네, 똑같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음. 완전 재밌었다. 생각보다 완전 재밌었잖아. 아, 나는 옷을 좋아해. <laughs> 이 부인할 수 없는, 내가 패션의 패자도 모르는데 옷을 좋아하긴 해. 이거 맛있다. 그리고 금방 갔다 올게요. 지금은 영환이한테 갑니다. 영환이한테 고프로를 빌려, 빌리러 가요. 내일 태풍 오면? 내일 태풍 오면은 한강 나갈 건데 나 태풍 어떤지 방수가 안 되니까 카메라가 고프로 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환아, 고프로 고프로 어딨어? 음. 오케이. 음.
열한 시입니다. 땅은 젖어 있는데 비는 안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목 제일 늘어난 티셔츠랑 비니루 모자랑 방수되는 가방이랑 그다음에 수영복하고 버려도 되는 신발, 마지막으로 가방에 고프로를 챙겨서 왔다. 원래 이제 태풍이 오게 되면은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창문이라도 깨질까봐 불안한 마음에 오늘 같이 있기로 했습니다. 태풍 오면은 나는 나갈 거야. 근데 <laughs> 안녕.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